야, 뭐야?
왜? 아니, 땡긴 거야?
야!
아니, 왜 이래 좋아해? <laughs> 왜 이래?
아, 옆으로 가라고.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옆으로 내가 야,
자, 안녕하세요. 원희필름입니다. 네, 지금 대부해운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번 일정은 굴업도 갔다가 하루 있고, 그 다음날 덕적도 갔다가 하루 있고 2박 3일 일정입니다. 네, 그럼 이제 배를 빨리 타야 돼가지고요, 굴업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지금 덕적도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쪽 보이는 선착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선착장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인천에서 오는 쾌속선은요, 저기 선착장에 배를 대고요. 그리고 대부도에서 오는 일반 선박은 저기다가 배를 댑니다. 그래서 저기서 배를 내리고 나래호로 바로 갈아타시면 돼요. 그러니까 굴업도 가실 때는 대부도가 더 편합니다. 네, 그래서 저기 선착장은 두 개라는 점 좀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돌아가시고요. 감사합니다. 굴업도로 출발. 굴업도 도착. 자, 지금 굴업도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 오늘 서사장님 댁 밥을 4명을 예약해놨어요. 그래서 밥 먹고 천천히 출발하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가 되게 좋은데 기대됩니다. 네, 그럼 우선 민박집까지 빨리 이동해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덜 마사지. 어? 저 사진.
지금 밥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 <laughs> 예약을 한 사람이 있는데도 좀 혼선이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이제 굴업도 개머리 언덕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고고. 자, 지금 백패킹 시작했습니다. 네. 아, 덥네요. 네. 아직 굉장히 덥습니다. 네. 오늘 민소매 입고 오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해변가를 걸으면서 저기, 네, 저기 끝에 굴업도 능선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지금 메인 능선 왔는데 힘드네요. 저기 저 경사 올라가야 됩니다. 네. 여기 view가 기가 막히죠. 네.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한 30분 정도 올라왔고, 저는 좀 쉬운 길로 왔어요. 우선은 아시겠지만 중앙에서 나눠지잖아요. 능선에서 직진하면은 쭉 올라가고 빠른 길, 그리고 오른쪽은 조금 돌아가는데 완만한 길. 그래서 지금 완만한 길로 왔습니다. 네. 덥네요. 네. 덥고 좋고, 네. 그렇네요. 네, 지금 다들 조금 지쳤습니다. <laughs> 네. 지금 그럼 좀만 쉬다가 막바지 살짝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절로 살짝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와, 다 왔습니다. 한국의 파타고니아, 아니, 갈라파고스 굴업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후! 자, 지금 박지 도착했습니다. 짠. 슈. 멋있죠? 자, 오늘은 이곳에서 텐트 4개 칠 겁니다. 뷰 멋있죠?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저는 오늘 어썸홀리데이 래디언스 1.5P 가져왔고요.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저기 앞에 친구는 백컨트리 MSR 힐레베르그 이렇게 가져왔어요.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그래서 이렇게 텐트 세팅했고요. 그리고 지금 열심히 타프를 치고 계시는데 아마 치면 바람이 많이 불지 않을까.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팅하고 앞에 view는 이렇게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Fill my head with roses.
네.
I can't help but dream away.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시원해. 괜찮아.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Dreaming of you.
일어났습니다. 밤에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좀 일어나 밖으로 나가볼까요? 머리가 왜 이러지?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We could stay out late until the sun sets past 8, and the cotton candy haze mirrors the warmth of your gaze. Raise your glass to mine, and as we drink, we would lock eyes, so we could disregard the thought of ever having to part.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너무 아름답습니다. 철수 준비 다 했습니다. 아쉽네요. 아쉬운데 전 하루 더 섬에서 놀 거예요. 그래서 막 크게 아쉽진 않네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쓰레기 담아 넣었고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맸습니다. 가방 지금 맸죠? 가방 메고 이 좋은 view를 놔두고 우선 하산하겠습니다. 하산했는데 휴가가 하루 더 남았기 때문에 오늘은 아쉽지가 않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지금 하산 다 했습니다. 하산 다 했고 조금 힘드네요. 예, 역시 산이기 때문에 박배낭 메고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굴업도 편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모험을 좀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남겨주세요. 네, 저는 소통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나, 야.
낭낭하게 문을 열어라. 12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아, 잠깐만, 우리 하나 더 있어.
왜?
사진 찍게.
빨리 찍어. 힘들어야. 어디 있어? 손. 유튜브 구독, 좋아요는 즐거운 낭만 타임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